삼 편에서 삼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찾았으면 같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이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예, 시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어, 본 시편 삼 편은 다윗의 시로서 그가 얼마나 말할 수 없는 역경을 만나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무엘하 십삼 장에서 십팔 장까지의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대략 살펴보면 다윗의 아들 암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암논이라는 사람이 그의 누이인 다말을 강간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압살롬은 형 암논을 죽이는, 형제간의 친족을 죽이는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백성들을 선동하여 반란군을 조직해서 아버지 다윗을 향해서 쿠데타를 일으키게 됩니다. 자기가 가장 아끼던 많은 부하들도 쿠데타에 감독, 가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백성들의 마음도 이제는 다윗 왕에게서부터 돌아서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급작, 갑작스럽게 아들에게 쫓겨서 도망을 가야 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특별히 다윗이 아마도 자기 인생에 있어서 가장 참담한 사건이 바로 이 사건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이때 다윗의 모습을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에 보게 되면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 머리를 가리우고 맨발로 울며 행하고 저와 함께 가는 백성들도 각각 그 머리를 가리우고 울며 올라가니라고 그렇게 기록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견딜 수 없는 수치와 모욕으로 인하여서 머리를, 머리로 얼굴을 가리웠다고 하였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 도망치는 참담한 신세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아무도 다윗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받아주는 것이 없습니다. 다윗이 그래서 하나님께 절박한 심령으로 토로를 하고 있는 내용이 시편 삼 편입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태어나서 이후부터 죽을 때까지 괴로움과 고통이 끝이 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방이 꽉 막힌 막다른 골목에 처한 인생들과 같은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호소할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은 가장 어렵고 가장 힘들고 가장 괴로울 때 어떻게 해결을 받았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윗은 자기 현상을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대적이 너무나 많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자기 편에 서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다 주변 사람들이 대적들이, 대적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치는 자밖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온통 사방에 대적하는 사람들 뿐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치는 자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현대인에게도 많은 대적이 존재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윗을 죽이려고 찾는 자까지 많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적하는 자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윗을 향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한다고 저주 섞인 말까지 퍼붓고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많은 위기 상황에 처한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절박한 심령을 이렇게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고, 우리 모두의 편에 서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온통 사방에 대적하는 사람뿐이요 치는 자밖에 없을 그때 다윗처럼 부르짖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로마의 정치가 키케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난이 클수록 영광도 크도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씀이 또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보면 고난 당한 것이 나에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도 보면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대개 보면 고난이 큰 사람이 바로 영광도 크게 얻는 것입니다. 축복도 크게 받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어려울 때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잊지 아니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인간에게는 누구나 생각하지 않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생각하지 않은 일이 일어날 때 부르짖는 사람이 바로 은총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염려를 해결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대적을 물리쳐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대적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불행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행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이 떠나가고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든지 기도를 가장 최선으로 선택하는 사람이 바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모든 사태를 진정시킵니다. 기도는 또 상황을 역전시키기도 하는 것입니다. 테니스 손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는 세상을 지배하는 움직이는 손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보좌도 움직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도 다스릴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물리적인 세계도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영계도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악한 사탄의 권세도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일어나는 모든 분빈도 물러가게 하는 것입니다. 질병도 물리치게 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도록 능력과 권세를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자녀와 부모, 형제, 나라, 사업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의 소원하는 모든 것을 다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최선의 방법으로 선택하는 사람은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자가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다윗은 나의 대적이 너무나 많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 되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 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 자이시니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보면 다윗의 세 가지 신앙으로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첫째 나의 방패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여호와는 나의 영광이라고 하였습니다. 세 번째, 여호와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앞에 방패라는 말은 앞뒤에 씌운 보호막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철저하게 앞뒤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셔서 앞에서도 막아주시고 뒤에서도 막아주시고 또 위에서도 막아주시고 아래에서도 막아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방패는 오직 예수님 하나님 뿐이십니다. 다윗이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라고 고백하는 이 한마디가 바로 다윗의 평생을, 다윗을 평생토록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믿는 사람들은 어떠한 일에서도 두려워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주시고 영광이 되어주시고 머리를 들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영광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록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고개를 숙이기는 했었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신의 머리를 다시 들어주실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대적이 아무리 많다 해도 우리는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와 영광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우리의 머리를 다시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의지하던 물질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명예가 우리를, 우리의 명예가 우리의 권력을 지켜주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 역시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더욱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언제나 방패와 영광이 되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의 영광과 방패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은 나의 영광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영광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수치와 멸시와 천대와 낮아짐이 영광의 반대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이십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라고 고백했습니다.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라는 것은 바로 승리를 주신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승리는 우리 주님께 있는 것입니다. 첫째, 나의 대적이 너무 많다고 하였을 때 다윗은 하나님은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기 목소리로 기도해야 응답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사 절입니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목소리를 높여 부르짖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성산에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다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목소리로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철, 절실하게 우리 자신의 목소리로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적당한 기도 태도가, 기도하는 태도가 아니라 부르짖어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통의 순간은 부르짖어 기도할 때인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목소리를 높여 부르짖었더니 성산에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목소리로 기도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자신의 목소리로 부르짖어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다윗은 그의 목소리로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시편 칠십칠 편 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 내 음성으로 부르짖으리니 하나님께 내 음성으로 부르짖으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이 자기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아뢰고 자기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그 귀를 기울이시고 그 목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도소리, 찬송소리, 감사소리, 축복소리, 긍정적인 소리, 믿음의 소리, 위로하는 소리, 용기를 주는 소리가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 입에서 마치 썬물이 쏟아나듯이 독한 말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말, 불신앙의 말, 불신앙적인 말이 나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소리가 나게 될 줄을 믿으십시오.
고통의 순간은 바로 부르짖어 기도할 때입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부르짖어 기도하게 되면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목소리로 부르짖어 기도하면 첫째, 나를 안전하게 붙들어 주십니다. 오 절이 그 말씀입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기도함으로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평안함이 찾아옵니다. 그런 다윗의 모습을 오늘 시편 오 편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위태한 지경에서도 평안히 밤을 보내고 깨어날 수 있었던 다윗은 자신을 에워싼 그 대적으로부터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응답으로 평안까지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붙들으신 것을, 붙들어 주시는 것을 직접 체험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가정, 우리들의 자녀 역시 붙들어 주셔야 합니다. 우리들의 사업, 우리들의 직장을 붙들어 주셔야 합니다. 우리의 건강도 생명도 붙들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어 부르짖었더니 붙들어 주셨다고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나의 목소리로 부르짖어 기도하면 첫째, 안전하게 붙들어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두려워하지 아니한다고 하였습니다. 그 말씀이 육 절입니다. 육 절을 읽어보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참으로 불안하고 불안합니다. 해결점이 전혀 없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게 되면 모든 문제는 더 이상 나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감당하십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은 항상 담대하고 떳떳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무엇을 구하든지 바로 응답하여 주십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렇게 나의 목소리로 부르짖어 기도하면 첫째, 안전하게 붙들어 주십니다. 두 번째, 두려워하지 아니한다고 하였습니다. 세 번째, 악인의 뺨을 치시며 이를 악인을 꺾어 주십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이 칠 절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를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까지 꺾어 주셨습니다. 뺨을 치셨다는 것은 적을 부끄럽게 그리고 수치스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 이를 꺾으셨다는 것은 악한 세력을 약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로서 이러한 승리의 간격을 반드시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승리의 그날까지 계속 기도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믿음과 기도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승리를 안겨주십니다. 이렇게 나의 목소리로 부르짖어 기도하게 되면 첫째, 안전하게 붙들어 주십니다. 두 번째, 두려워하지 아니한다고 하였습니다. 세 번째, 악인의 뺨을 치시며 이를 꺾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 주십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라고 하였습니다. 구원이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백성에게, 주의 백성에게 내려주시라는 말씀입니다. 영혼이 잘되는 복, 건강의 복, 또 물질의 부유한 복, 자녀가 잘되는 복, 지위, 명예, 권세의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특권이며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되십니다. 다윗은 구원이야말로 자녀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요 축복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엄청난 대적에 둘러싸인 상황 속에서 바라본 것은 자신의 처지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았습니다. 혹시 어려운 가운데 계신 분이 계십니까? 생활의 문제, 질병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통을 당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부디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에서 구원하시리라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르짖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모름지기 사람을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다윗의 고백대로 방패가 되어주시고 응답이 되어주시고 머리를 되어 들어주시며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확실히 고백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를 최선의 방법으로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철저하십시오. 우리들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가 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복이 우리 모두에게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인생 앞에 늘 내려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대적이 많다고 하면서 부르짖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얼마나 많은 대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그런데도 하나님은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목소리로 기도해야 응답하신다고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네 가지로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안전하게 붙들어 주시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악인의 뺨을 치시며 이를 꺾어 주시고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들이 아버지요 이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오늘날의 우리 상황을 볼 때 정말 너무나도 많은 대적들이 꽉 아버지요 쌓여 있습니다. 정말 옴짝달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이 모든 난국을 헤치고 이 나라를 아름다운 나라로, 우리 교회를 정말 주님이 살아계신 그 처소로, 또 우리 가정이 아버지요 복되고 복된 가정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아무 공도 없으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